오늘은 어, 생명의 주님이시고 창조의 주님이신 우리 하나님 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성경 말씀은 어, 로마인서 사 장 십삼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우리 성경 말씀을 한번 또 읽어보겠습니다. 십, 어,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과 그의 후손들에게 세상을 물려주겠다고 약속하셨는데 그것은 아브라함이 율법을 지켰다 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의 믿음을 보시고 그를 올바른 사람으로 인정하셨기 때문에 하신 약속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축복의 약속은 그의 믿음을 보았기 때문이지 아브라함이 어떤 의로운 행위를 했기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었다. 그러니까 믿음으로, 우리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상속자가 된 것이다. 그래서 그 만일 율법을 지키는 사람들만이 상속자가 될 수 있다면 믿음은 무의미하게 되고 그 약속은 무효가 됩니다. 이렇게 여기서 지금 사도 바울은 지금 크게 하나님께서 이 사도 그 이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그 창조주 하나님을 믿고 어 야훼 하나님을 믿고 어 섬기면 섬김으로 말미암아 의인이 됐고 그로 말미암아서 어 많은 축복을 어, 약속받았다. 이거를 그 약속, 어, 믿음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의로 여기시고 그에게 축복을 약속하셨다. 그 약속이다. 하나님께서 내, 내가 너에게 복을 주겠다고 하는, 내가 너에게 가장 큰 복이 뭔가 그러면 내가 너의 하나님이 되어주겠다요. 하나님, 나를, 나는, 음, 너는 나의 백성이 되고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된다고 하는 거. 이거의 가장 큰 복이죠. 이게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자녀로 산다는 거, 이게 가장 큰 복이라는 거죠. 우리가 어떤 복이니 어떤 복이니 하지만 어떤 물질을 가진다, 땅을 가진다, 그 복이 아니죠. 가장 근본적인 복은 하나님을, 우리가 하나님으로 섬기면서 살 수 있는 그 하나님, 하나님을 섬기면서 사는 복, 하나님의 자녀로서 사는 복, 그거 이상 더 큰 복이 없죠. 하나님을 섬긴다, 하나님을 믿는다, 그 하나님을 믿게 됐다는 게 가장 큰 복이 되는 거죠, 사실은. 왜? 하나님을 가지면 모든 것을 가졌기 때문에. 하나님 안에 있으면 온 우주가 생명의 하나님, 그리고 창조주 하나님, 없는 것을 있게 만드신 하나님, 그 하나님 안에 하나님을 섬기는데, 그 하나님의 자녀로서 사는데 이 세상에 그 부족할 것이 아무것도 없는 거죠. 어, 그, 그 어떤 무엇에 비교할 수 없는 거죠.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그 지위라고 하는 게 한없이 영광스러운 그 자리인 거죠. 그게 바로 믿음의 자리인 거죠. 어, 그런데, 아, 그러니까 지금, 그런데 자칫하면 계약이라고 하는 하나님과 어떤 그의, 어, 우리, 어, 또 다른 측면에서는 하나님과 어떤 계약을 했다. 너는 이 너가 너는 내가 내가 율법을 율법을 주고 이 율법을 지키면 너는 축복을 받을 것이다. 예, 그렇게 되면 이 율법을 지키면 복을 받게 될 것이다. 이렇게 되면 하나의 계약이 되는 거죠. 그러면은 계약이라고 할 때는 계약이 그야 계약을 깨뜨리면, 한쪽에서 깨뜨리면 그 계약이 무효가 되니까 어, 그 하나님의 복도 무효가 되고, 되고 말겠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 그 물에서 그런 입장에서 해석하는 수도 있어요. 자, 인간은 하나님과 아브라함이 하나님과 계약을 했는데 이, 그 아브라함의 후손들이 그 계약을, 율법을 지키지 않음으로 말미암아서 계약을 깨뜨렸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 축복의 약속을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계속 약속을 지키셨다. 그 계약을 지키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다. 인간은 한없이 이렇게 악해서 약속을 안 지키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자비하셔서 그 축복의 약속을 계속 지켜주신다. 이런 입장에서 이제 성경을, 구약을 보기도 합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의 입장에서는 저 그보다는 더 하나님 계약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을 보시고 약속해 주셨다예요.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그 약속은 우리 믿음을, 믿음을 가진 모든 사람에게 주는 그 하나님의 하나님의 약속이다. 그러니까 그 약속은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결코 저버리는 일이 없다. 우리가 무엇을 잘했다, 무엇을, 무엇을 어떻게 했다가 그 함에 대한 보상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거저 값없이 주시는 어, 은혜의 약속이다. 이렇게 보는 입장입니다. 그래서 그런 약속이라는 말이 계약보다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축복의 약속을 주셨어요. 그, 그 약속을 믿는 것이 우리의 믿음이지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한없는 자비의 어, 이게 어, 믿음을, 당신을 정말 우리의 하나님으로 섬기시, 섬기는 우리를 당신은 당신의 자녀로 삼아주시고, 어, 그래서 우리는 당신과 올바른 관계 속에 들어가게 되고, 올바른 관계 속에 있는 자녀들에게 하나님께서는 한없는 당신이 약속하신 모든 축복을 다 주실 것입니다. 그런 우리 지금 어, 바울의 에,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법이 없으면 법을 어기는 일도 없게 됩니다. 법이 있으면 법을 어기게 되어 하나님의 진노를 사게 마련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사람의 믿음을 보시고 그를 상속자로 삼으십니다. 상속되는 조건이 어, 믿음이다. 믿음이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은총을 베푸시며 율법을 지키는 사람들에게만 아니라 아브라함의 믿음을 따르는 사람들에게까지, 곧 아브라함의 모든 후손들에게 그 약속을 보장해 주십니다. 그러니까 지금 사도 바울이 아브라함의 후손, 아브라함의 후손 할 때는 그 혈통적인 그 민족을 말하는 게 아니라 믿음의 혈, 믿음의 후손, 그러니까 그 혈통이나 피부나 어떤 민족이나 아무 전통이나 상관없이 아브라함이 믿었던 그 믿음을 이어받는 사람이면 누구나 다 하나님의 그 약속을 상속받게 된다. 아브라함은 우리 모두의 조상입니다. 그래서, 그래서 우리는 그의 믿음 안에서 아브라함을 우리의 조상이라고 볼 수 있다는 거죠. 이 혈통으로 생각하면 아브라함 우리와 상관이 아무것도 없죠. 그런데 혈통이 중요한 게 아니다. 우리는 그 믿음이라고 하는 종교의 진리, 종교 세계의 가장 높은 진리를 지금 사도 바울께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죠. 내가 너를 만민의 조상으로 삼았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거죠. 그는 죽은 자를 살리시고 없는 것을 있게 만드시는 하나님을 믿었던 것입니다. 이거 유명한, 음? 아브라함이 믿었던 하나님이 어떤 분이에요? 그분은 죽은 자를 살리시고, 그러니까 모든 생명을 주관, 생명의 주관자죠. 생명의 주님이시고, 그리고 없는 것을 있게 만드시는 하나님, 온 천지에 하늘과 땅이 아무것도 없을 때 하늘도 만드시고 땅도 만드시고 해도 만드시고 별도 만드시고 모든 천지 만물, 사람도 짐승들 모든 <coughs> 짐승도 만드시고 인간도 만드시고 나를 인간도 이러한 없는 것을 있게 만드시는 그 하나님을 믿었던 것입니다. 바로 아브라함이 믿었던 아브라함이 믿었던 하나님, 우리 아브라함 때문에 우리에게 참 하나님, 이런 창조주 하나님, 생명의 하나님을 우리에게 알려주셨다고 하는 거, 이거의 그거의 이게 지금 가장 높은 진리의 하나님이죠. 그리고 이 하나님, 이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을 우리가 본받아서 우리도 그 믿음을 이어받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온 인류 어디 있든지 누구든지 이 하나님을 섬기지 않을 수 없다. 그러니까 어, 지금 아, 없는 것을, 그런데 우리 크리스찬이라 하는 것은 바로 이렇게 창조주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인 거죠. 다시 말해서 <clears throat> 우리는 거의 어, 어떤 인과응보에 매어 사는 그런 세계가 아니죠. 인과응보 세계는 아, 과거에 어떤 일을 해왔기 때문에 내가 오늘 이런 벌을 받게 되고, 내가 오늘 이렇게 벌 이렇게 했기 때문에 내일 또 나는 어, 어, 어떤 이 결과를 얻게 될 것이다. 이런 인과응보 속에 있으면은 이거는 자유가 없죠. 그거는 어떤 그거 그것도 하나의 법에 얽매이게 되는 거죠. 다시 말해서 우리 창조주 하나님을 믿는다 그랬을 때는 우리는 날마다 새로운 창조, 없는 것을 있게 만드신 하나님 안에서 우리는 날 하루 새로운 날을 새롭게 창조할 수 있는 그 창조 신앙으로 우리는 살아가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어제의 매에서 오늘을 사는 것이 아니라 어제는 죽고, 자, 오늘 내가 오늘을 새로운 희망을 가지고 오늘을 새롭게 창조하는 그런 창조의 시간을 만들 수 있는 그 새롭게 내가 오늘 새로운 새 창조를 일으킬 수 있는 그 은혜를 하나님께서 어, 주신다. 왜? 그게 우리는 없는 것을 있게 만드시는 하나님이기 때문에 내가 어제까지는 없었지만 오늘은 내가 새로운 것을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창조의 능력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다. 왜? 우리는 창조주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그게 바로 예, 우리가 그게 바로 어, 이 십자가와 부활 신앙이라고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는 과거에 죽고 율법에 매인 나는 어, 인과응보에 매였던 나는 이미 죽고 어제의 나가 나는 아니에요. 오늘은 이미 다 끊어져서 오늘은 내가 완전히 새롭게 새롭게 믿음 안에서 새롭게 거듭났나, 새롭게 태어났나. 그렇기 때문에 나는 오늘 하루를 새로운 창조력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다. 어제와는 전혀 다른 새로운 생각, 새로운 믿음, 새로운 지혜를 가지고 오늘, 오늘 하루를 이끌어 나갈 수가 있다. 이게 바로 없는 것을 있게 만드시는 하나님을 믿는 그 신앙 안에서 믿음 안에서 사는 길이라 하겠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그래서 어, 아브라함은 절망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고 믿어서 마침내 내 자손은 저렇게 번성하리라고 하신 말씀으로 만민의 조상이 되었습니다. 절망 속에서도 <clears throat> 절, 어, 인과응보 또는 법칙으로만, 자연의 법칙으로 말하면 도저히 희망이 없죠. 백세나 되는데 어떻게 다시 자녀가 내가 내 몸에서 어떻게 자녀가 나타날 수 있는가? 그러나 아, 없는 것을 없는 데서 새롭게 창조하시는 하나님. 그러니까 그 법칙, 그, 그 과거의 생각, 과거의 법, 그런 것에 매이지 않고 아, 새로운 희망을 가지고 내게 하나님께서 나에게 새로운 길을 열어주실 것이라고 하는 그 희망을 가지고 어, 사는 그 믿음이, 믿음을, 믿음을 지녔던 사람이 에, 사, 아브라함이었습니다. 어, 죽은 사람이나 다름없이 되었고 또 그 아내 사라의 몸에서도 이제는 아기를 바랄 수 없다는 것을 알았지만 그는 믿음을 가지고 희망을 잃지 않았습니다. 그는 끝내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의심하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더욱 굳게 믿으며 하나님을 찬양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는 하나님의 약속하신 것을 능히 이루어 주실, 주시리라고 확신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믿음을 보시고 아브라함을 올바른 사람으로 인정하셨습니다. 올바른 사람으로 인정하셨다. 의인으로 인정하셨다. 의인으로 받아들였다. 그 말씀은 비단 아브라함만을 두고 하신 것이 아닙니다. 우리 모두를 두고 하신 말씀이기도 합니다. 곧 우리 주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달리실, 살리실, 다시 살리신 분을 믿는 우리들까지도 올바른 사람으로 인정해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예수는 어, 우리의 죄 때문에 죽으셨다가 우리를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에 놓아 주시기 위해서 다시 살아나신 분입니다. 이렇게. 왜? <clears throat> 올바른 사람으로 인정, 올, 우리를 두고 하신 아브라함에게 하신 말씀은 곧 또한 우리 그 아브라함의 믿음을 이어받는 우리들에게 주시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예. 곧 우리는 어떤 분이에요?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믿잖아요. 죽은 자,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 다시 살리셨, 다시 살리신 분이시 하나님이시다. 왜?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음? 내가 죽었다 해도 하나님 안에 있으면 나는 죽을 다시 에, 살아날 수 있다. 음? 또 어, 예수는 우리 죄 때문에 죽으셨다가 우리가 과거에, 과거의 허물 때문에 우리는 이미 죽었습니다. 우리 과거에 이미 죄로 우리의 허물로 말미암아서 우리는 다 죽었어요. 예수와 함께 죽었습니다. 그런데 이 죽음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죽은 우리를 하나님께서는 다시 새롭게 살리셔서 우리를 당신과 올바른 관계로 살 수 있도록 새롭게 살려주셨습니다. 이게 바로 또 어, 예수님을, 예수님을 부활시키셨듯이 우리도 또한 새 사람으로 부활시켜 주신다는 그런 말씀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어, 우리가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에 들어가게 됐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의인으로 인정해 주셨습니다. 하는 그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다시 말해서 우리가 아, 과거에 나는 이미 죽었고, 자, 오늘 내가 어제, 어제까지는 내가 어, 옛사람이라 하지라, 옛사람이라 하더라도 죄, 어, 죄, 죄에 빠져 있었고, 율법에, 율법에 빠져 있었고, 또는 의인과 응보의 어, 어떤 과거의 잘못된 습관이나 과거의 잘못된 생각이나 그런 잘못, 잘못된 관계 속에 있었다 하더라도 어제 나는 죽었고 오늘은 완전히 새롭게 죽었으니까 다 사라진 거고, 이제 오늘은 내가 새롭게 사는 날이다. 그 새롭게, 새롭게 어떻게 새롭게 사는가? 하나님께서 어, 희망을 가지고 주신 희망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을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에, 축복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오늘은 내가 기쁘고 행복하고 어, 사랑을 가지고 우리는 새 하루를, 복된 하루를 만들어갈 수 있다. 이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에 들어가게 됐다. 오늘 나는 새로 거듭난 사람이 되었습니다. 나는 새롭게 부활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이런 말이나 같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clears throat> 어, 예수님은 우리의 죄 때문에 죽으셨다가, 어? 우리 죄 때문에 죽으셨다. 예수님이 죽은 것과 아울러 나도 역시 죽었습니다. 나의 과거는 이미 없어졌습니다. 나의 과거의 모든 허물은 다 사라졌습니다. 그래요. 그런데 이 나는 그래서 이미 죽어버렸습니다. 나는 죽어, 죽었는데 다시 죽은 자를 다시, 에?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신 예수, 예수님을 다시 살리셨듯이 나도 역시 예수님의 부활, 예수님의 부활과 함께 나도 역시 하나님께서 다시 새롭게, 에, 새로운 관계 속으로 당신, 에, 당신께서 우리를 올바른 관계 속으로 어, 이끌어 주셔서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의인으로 어, 살도록 이끌어 주십니다. 하나님과 하나님께서 나를 의인으로 인정해 주시는 그, 그 믿음 속에 산다 하는 것은 결국 나는 과거에 나는 죽었고 이제 새 사람으로 어, 살게 되었습니다 하는 고백과 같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에 놓아 주시기 위해서 다시 살아나신 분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다. 다시 부활을 믿는다. 그 말은 우리는 내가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 속에서 다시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는 그러한 고백, 고백이나 마찬가지라 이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를 믿고, 십자가를 믿는다 하는 거는, 아, 나는 나의 과거는 이미 죽었습니다. 어? 나의 과거를, 나의 과거에 매이지 않고 나는 과거에는 죽었습니다. 끊임없이 과거에 매여 있고 과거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살고 있으면 그건 과거가 죽은 게 아니죠. 그건 십자가를 믿는 게 아니죠. 십자가를 믿는, 믿는다 그랬으면 나는 나, 내 과거는 이미 사라졌습니다. 나는 나의 과거는 죽고 없습니다. 그러면 이제 또 나는 부활을 믿습니다. 나는 십자가와 함께 죽었고 이제 부활을 믿습니다. 무슨 부활을 믿는다는 것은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에 <clears throat> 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어? 나를 위해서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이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믿고 그 예수님께서 내 안에서 다시 살아나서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 속에서 오늘 하루를 정말 새롭게 아, 창조하는 그러한 새날로 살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창조, 창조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이처럼 매 순간순간을 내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와 사랑을 가지고 새롭게 모든 일들을 새롭게 새롭게 창조하면서 살 수 있는, 새롭게 창조할 때 우리는 기쁨을 가질 수 있고, 새롭게 창조할 때 우리는 행복을 느낄 수 있고, 새롭게 모든 관계 속에서 모든 것이 새로워질 때 우리는 한없는 기쁨과 사랑의, 사랑의 은혜를 느낄 수 어, 있습니다. 이런 기쁨과 사랑 은혜 가운데 사는 그 새로운 관계 삶, 그것이 바로 또 우리 부활 신앙이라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믿음으로 이루어진 하나님의 약속, 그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우리는 어, 하나님께서는 죽은 자를 살리시고 없는 것을 있게 만드시는 그 하나님을 믿는 그 음, 믿음 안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축복을 어, 누리시길 간절히 빌, 빌고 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멘.